필수 9번입니다. 두 직선의 교점과 2,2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. 자, 이 문제를 먼저 하기 전에 K에 대한 항등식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. 자, 요걸 보세요. K에 대한 항등식은 K에 대해서 내림차순해서 이쪽 가로가 0이고 얘가 0이면 되겠죠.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주면 K 값에 상관없이 항상 성립하려면 x는 3이고 3, 마이너스 5를 무조건 지나야 됩니다. 3,5를 무조건 지나는 이 전체로 봤을 때는 이 전체는 직선이에요. 이건 실제로 직선이거든요. 이만큼은 이걸 만족하는 건 직선입니다. 왜냐하면요. Y는 요거 넘기면 마이너스 kx 마이너스 5 요거 해주면 마이너스 3k가 플러스 3k니까 이렇게 되니까요. 이렇게 되니까요. 얘는 직선이에요. 실제로 기울기가 마이너스 k고 y절편은 마이너스 5 플러스 3k니까. 자, 요거는 어떻게 해석하느냐면 3, 마이너스 5를 지나는 직선이다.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죠. 기울기는 마이너스 3이고. 또 이제 이걸 생각해 보세요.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Ax 플러스 by 플러스 c 그 다음에 a-x b-y 플러스 c는요. K 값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려면 k 값에 상관없이 항상 성립하려면 요런 거와 얘와 얘를 둘 다 만족해야 돼. 얘도 만족시키고 얘도 만족시키는 거예요. 맞죠? 얘도 만족시키는 거예요. 이게 뭐예요? 직선이죠. 이 직선과 이 직선을 둘 다 만족시켜야 돼요. 이 직선과 두 개의 직선을 동시에 만족하는 거니까 동시에 만족하는 것은 이 교점이죠. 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이 전체적인 것은 직선입니다. 얘도 직선이에요. 전체적으로. 왜냐하면은 이런 형태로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. 얘도 이런 형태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 얘 정체는, 이 네모의 정체는 직선이고요. 얘도 전체적으로는 이 식 전체는요. 이 식의 전체는 직선입니다. 그런데 이 직선의 정체는 어떤 거냐? 요런 직선과 는 0으로 하면 되겠죠. 요런 직선과 요거 여기다 는 0 해주면 직선이 돼요. 요런 직선을 둘 다 만족하는 거니까 둘 다 만족하는 것은 교점이 되는 거죠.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을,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. 이렇게 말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이제 문제로 돌아가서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과 2,2를 지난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.
X 빼기 y 빼기 1 요런 직선과 여기다가 x, 아이고, 플러스죠. 플러스 빼기 y 빼기 3 요런 게 직선이에요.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죠. 얘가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몇 콤마 몇을 지난대요? 2 콤마 2를 지난답니다. X에다 2, 4 마이너스 2 빼기 1 플러스였어요. 2 마이너스 2 빼기 3은 0. K 마이너스 3은 0이 돼서 K는 3이 나오겠죠? 자, K는 3이 나옵니다. K3을 이제 대입하면 되겠어요. K3을 대입해주면 이게 3 대입하면 6x, 6x에다가 x 더하니까 7x, 이게 3에서 마이너스 3x, 마이너스 x, 마이너스 4y, 3이었어요. 마이너스 3이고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6은 0이다. 그래서 자, 요렇게 요까지만 해줘도 됩니다. 요렇게 해줘도 돼요. 자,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. 이제 그 중학교 때는 어떻게 풀었냐면 요거 직접 연립을 했어요. 요걸 연립방정식으로 풀었어요. 이렇게 연립방정식으로 풀어보면은 2x 빼기 y 빼기 1은 0, x 빼기 y 빼기 3은 0에서 이렇게 뺐어요. 빼봅시다. 그럼 교점을 직접 구하는 거예요. x 없어지고요. 플러스가 되니까 플러스 3에다가 빼기 1이니까 2는 0. 그래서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, x에다 마이너스 2 집어넣어 볼게요. 여기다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y, 마이너스 3은 0. 그럼 y는 요것만 넘겨서 마이너스 5죠. 요 점을 지나요. 그 다음에 2, 2를 지난다고 했죠. 자, 기울기 x의 변화량 여기서 이렇게 빼주면 4, 여기서 여기 빼주면 여기서 빼주면 7이죠. 7분의 4예요. 7분의 4가 되면서 무슨 점을 지난다? x 마이너스 2 플러스 2, y가 이렇게 지난다. 7을 곱해 볼게요. 7y는 자, 7 곱해주면 4, x 마이너스 여기다도 7 곱하면 7, 24. 자, 전개해 볼게요. 전개해주면 7 곱해주면 4분의 7이네요. 선생님 잘못 썼죠? 자, 다시 여기가 4분의 7이었죠. 기울기가 뭐라고요? 4분의 7이었어요. 4분의 7이니까 양변에다 4를 곱합니다. 4y 7 가로치고 x 마이너스 2 4 곱하세요. 8. 자, 그리고 전개해 봅시다. 7x 이거 넘기면 4y 마이너스 14에다가 8 더해줍니다. 그러면은 마이너스 6은 0. 똑같죠? 얘랑 중학교 방법이나 고등학교 요번에 알게 된 이 방법하고 똑같죠. 그래서 지금 알아야 될 것은 요걸 좀 알아줘야 될 것 같아요. 요거를 요걸 어떻게 표현하냐. 얘하고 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여기다가 K 붙여가지고 여기다가 K 붙여가지고 이렇게 표현한 것이다. 이렇게 표현한 것이다. 이렇게.
요걸 알아야 되겠죠. 여기 바뀌어도 상관이 없습니다. 여기랑 여기가 바뀌어도 상관은 없어요. 여기 바뀌어도 K가 어디에 붙든 상관없어요. 여기다 K 붙여도 되고, 그러니까 여기다가 K를 붙여도 되고, 여기다가 K를 붙여도 되고, 여기다가 K를 붙여도 상관은 없는 거예요. 아무데나 K 붙여도 상관은 없고요. 자, 요거를 잘 이해해야 됩니다. 이제 고등학교 거니까요. 이 내용을, 개념을 잘 이해해서요. 안 보고 또 풀어보겠습니다.